자, 오늘은 함수의 그래프, 그러니까 함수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볼 건데, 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오목과 볼록, 변곡점까지 알아야 돼. 그래서 첫 번째로 오목과 볼록을 알아볼 건데, 어, 미적분 원할 때 음, 가끔씩 이런 용어가 기출문제 때 너네 왜 등장했었잖아. 오목이나 볼록이. 어, 근데 이걸 이제 엄밀하게 제대로 정의를 해보는 거야. 음, 우선은 아래로 볼록이다 혹은 위로 볼, 오목하다 이런 용어는 있어도 그냥 혼자서 볼록 오목이다 라는 용어는 안 써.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다 라는 거의 정의는 선분을 걷더니 뭐 아무렇게나 이렇게 걷어. 그랬더니 곡선이 아래쪽에 놓여. 선분보다 아래쪽에 곡선이 있으면 이걸 아래로 볼록이라 그래. 아래로 볼록 튀어나왔다는 얘기지. 아래로 튀어나왔어. 근데 이거는 똑같은 말로 위쪽으로 봤을 때에는 패였지. 위쪽에서는 오목. 오목하다는 용어가 땅이 패였다는 얘기잖아. 패였어. 그치? 위쪽에서는 들어간 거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과 동일한 용어가 위로 오목이야. 볼록은 튀어나온 거고, 그 다음 오목은 패인 거니까 아래로 볼록이다, 위로 오목하다 이렇게 용어를 쓰는 거야. 그 다음 다시 만약에 곡선이 이런 모양이면 선을 그었을 때 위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위로 튀어나왔지. 위로 볼록. 또 아래로는 패였지. 아래로 오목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이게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에는 이 프라임과 연관이 있는데 이 프라임의 부호가 위로 볼록한지 아래로 오목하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애야. 어, 어떻게 알 수 있게 해주느냐? 만약에 에프 투 프라임이 양수라면, 자, 프라임의 부호는, 프라임의 부호는, 미분의 부호는 증가 감소와 관계가 있지. 증감을 결정하잖아. 자, 지금 프라임이 양수라는 얘기는 F, 에프 투 프라임이 양수라는 얘기는 F 프라임의, 에프 투 프라임이 증가한다는 얘기지. 프라임이 양수야? 그럼 프라임이 증가해. 그지? 그럼 프라임이 증가해. 그럼 생각을 해봐. 예를 들어서 이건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계속 증가해. 처음에 기울기가 일이었는데 그 다음 기울기가 이야. 기울기가 삼이야. 곡선의 모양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휠 수밖에 없겠지. 그지? 즉 프라임이 증가하면 기울기가 점점 가파르게 올라가야 되니까 아래로 볼록할 수밖에 없는 거야.
금방 이해가 가지. 그 다음 이 프라임의 부호가 만약에 음수라면 프라임이 감소하지. 그럼 프라임이 감소하니까 처음에 마이너스 일이었던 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아니면 처음에 삼이었던 게 이렇게 증가하다가 그 다음 이, 일 이렇게 증, 진짜 점점점 줄어들어야 되니까 곡선의 모양이 이렇게 되겠지. 즉 위로 볼록하겠지. 그지? 위로 볼록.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음, 연관지어서 외울 때 마치 아래로 볼록이나 위로 볼록은 이 차 함수 모양하고 흡사하니까 아, 아래로 볼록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이 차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 이렇게 그려지지. 이것과 이 프라임의 부호가 양수다는 일치하니까 아, 마치 이 차 함수에서 최고차가 양수일 때 아래로 볼록, 이 차 함수에서 최고차가 음수일 때 위로 볼록을 이 프라임의 부호가 양수다 음수다와 연결지어서 이렇게 학생들이 많이 이해를 하고 있어. 음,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 프라임의 부호가 양수면 이 프라임의 부호가 양수면 프라임이 증가하게 되고 프라임이 점점 증가하니까 곡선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거고, 그 다음 이 프라임이 음수면은 F'은 감소하니까 감소하니까 곡선이 이렇게 위로 볼록이다 라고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좀 이따가 내가 그림을 좀 식으로 그려볼 건데, 여기서 오목과 볼록을 조사해라 그러면 뭐를 조사하는 거야? 에프 투 프라임의 부호를 조사하라는 얘기야. 그렇지? 이 프라임 구해가지고 이 프라임 구해가지고 육 엑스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아, 육 엑스가 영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음수였고 오른쪽에서는 양수니까 여기서는 음수, 즉 요렇게 이차함수 떠올리라 그랬지? 위로 볼록이구나. 아, 음수이면 위로 볼록이었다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겠구나 라는 거를 판단해 보라는 거야. 자, 요건 좀 이따가 내가 이제 뒤에 가서 좀 더 해볼게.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이 프라임이 미분 가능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나 아래로 볼록, 오목 볼록 혹은 줄여가지고 오목 볼록이 상태가 바뀌는 지점이 있어. 곡선의 모양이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거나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뀔 때 이때 변곡점이라 그래. 이미 변곡점이란 용어도 미적분 원 때 음, 소개가 됐었지 왜. 정확한 정의는 이렇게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지점을 얘기해. 그런데 이게 미분 가능하다면, 미분 가능하다면 지금 여기 아까 내가 그림 그려놨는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부호가 바뀌는 이 부분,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지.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곡선에서는 이 프라임의 부호가 바뀌는 점이겠네. 즉 이 프라임의 부호가 바뀌는 점이니까 이 프라임이 영인 점이지. 이 프라임이 영인 점이 바로 변곡점이 되겠지. 그래서 미분 가능한 곡선일 때에는 이 프라임이 존재한다면 변곡점을 구할 때 이 프라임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 즉 이 프라임의 영인 지점 값이 이 프라임의 값이 영인 지점이 바로 변곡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에서 변곡점을 구하라. 그럼 이거는 뭐 부드러운 연속 곡선이니까 어, 이 프라임 구해가지고 얘가 영이 되는 지점, 그거 두 군데가 있지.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그래서 어, 변곡점의 좌표를 이렇게 구했는데 이것도 이제 수업 시간에 와가지고 이제 해볼 거야. 내가 여기 어, 자꾸 계속 그냥 계산도 안 해주고 뒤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한 번에 내가 이제 처리를 해줄라 그래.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에는 어느 구간에서 그릴 수 있는가 부터 따진 다음에 그 다음 좌표축과 만나는 지점, 그 다음 대칭성이라든가 주기, 증감, 극대극소, 오목볼록, 변곡점, 그 다음에 무한대로 갔을 때의 상황, 점근선, 이런 것들을 따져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이 예제 삼 번이 이제 여태까지 했던 것들의 종합인데, 어, 이런 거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그러면 정의역은 어디에 있을까? 즉 분모가 영이면 안 되겠지? 그 다음 치역은 어디에 있을까? 그 다음 축에서는 어디에서 만날까? 얘는 기함수인가 우함수인가, 주기성, 대칭성. 근데 아, 얘는 원점 대칭이네. 그 다음 미분에서 영이 되는 점, 극대극소는 어디인가? 이 프라임이 영인 점, 변곡점은 어디인가? 이런 걸 다 따져봐 가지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데, 음, 내가 실제로 한번 이제 해봐야 되겠지.
자, 실제로 한번 음, 식이 안 좋으니까 이거 갖고 그냥 해야 되겠네. 해볼게. 자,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x 곱하기, 아이고, 이엑스 나누기 x의 제곱 더하기 일이야. 이때 우리는 x 대신에 빼기 x를 넣어보는 거지. 대입해 봤더니 f에 빼기 x 놓은 게 빼기 에프엑스, 즉 여기다 빼기 놓으면은 앞에 마이너스가 살아나잖아. 어, 얘는 기함수, 원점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분모가 영인 점, 즉 x의 제곱 더하기 일이 영인 점에서는 정의가 되지 않는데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크기 때문에 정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라고 교과서에서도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정의역은 뭐 실수 전체에서 그리면 되겠구나. 그 다음 얘는 기함수니까 당연히 원점을 지나겠지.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걸 미분을 해볼 거야. 우선은 f prime x를 구해보니까 x의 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의 x제곱 더하기 일 빼기 이엑스 이엑스. 그럼 이제 얘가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그게 바로 어, 극대극소가 될 수 있는 놈이지. 어, 계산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어, 더하기 이 나누기 x의 제곱 더하기 일. 얘가 영이 되는 점을 찾고 싶은 거야. 기왕이면 요렇게 써주면 좋겠지? 요렇게. 그럼 얘가 영이 되는 점은, 자, 얘가 영이 되는 점은 분자가 영이 되는 점, 즉 x의 제곱 빼기 일이 영이 되는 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 되겠지. 우선 여기까지만 찾아놓고 우선은 또 삼 번 이 프라임도 한번 해보자고. 이 프라임 x는 분모의 제곱분의 그다음 분자의 미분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일 빼기 이엑스의 제곱 빼기 일에다가 분모의 미분. 그러면 이거는 음, 분모는 뭐 그대로 있고 분자가 마이너스 사엑스의 삼 승 플러스 사엑스의 삼 승 지워지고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팔엑스지. 팔엑스 나누기 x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됐네. 어, 어? 어, 이 프라임 x를 계산을 잘못했나? 마이너스 사엑스의 삼 승 플러스 이는 사엑스의 삼 승 아, 여기 제곱을 안 붙였어. 음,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실수를. 계산 다시. 자, 계산 다시. 자, 분모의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일의 사승분의 분자의 미분 마이너스 사엑스에다가 분모 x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빼기 더하기 이 x의 제곱 빼기 일에다가 분모의 미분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이 엑스. 자, 그래서 이제 이거 계산하면은 x의 제곱 더하기 일의 사승분의, 요거는 교과서 풀이를 좀 참고할게. 어, 사 엑스, x 빼기 루트 삼, x 더하기 루트 삼 이렇게 나왔대. 그럼 또 이제 얘가 영이 되는 점을 찾아. 그러면 영하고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세 개가 구해졌어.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그림을 좀 가보자. 자, 우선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프라임이 영이 되네, 그지? 자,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에서 프라임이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분모는 음, 생각을 안 해도 돼. 분모는 무조건 우선 영보다 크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분모는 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 얘가 그냥 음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 차 함수잖아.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어떤 개형, 그지? 됐지? 그래서 부호만 조사하면 되긴, 되는 거니까, 아, F'의 부호가, 이게 F'인데, F'의 부호가 지금 음수였다가 플러스 증가했다가 그다음 마이너스였구나. 이 부호만 조사하면 돼, 부호만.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여기 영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자, 영은 여기 사이에 있고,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 루트 삼이 있을 건데, 자, 쭉 타고 내려와서, 자, 지금 에프 투 프라임 같은 경우는 영과 마이너스 루트 삼과 루트 삼에서 영으로 갖는, 마찬가지로 분모는 신경 쓰지 말고 우선 분자만 생각해 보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 그지?